오늘은 연령별 자산관리 핵심 포인트 중 삼십 대의 자산관리 핵심 포인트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삼십 대의 자산관리 핵심 포인트를 한마디로 정리하면 경험과 커리어를 쌓는 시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금융에 대한 경험과 커리어를 통해 경험치를 쌓는 것입니다. 가장 중요한 경험은 바로 리스크 관리입니다. 이 시기가 가장 공격적인 포트폴리오를 세우기에 부담이 없는 연령대입니다. 투자에 대한 경험을 통해 수익에 초점을 두기보다는 리스크 관리에 초점을 두는 것이 좋습니다. 리스크 관리의 가장 기본은 적립식 투자입니다. 목돈을 한 번에 투자하는 거치식 투자 방식보다는 매월 일정한 금액을 꾸준히 적립하는 적립식 투자는 리스크 관리의 가장 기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꾸준히 적립하는 것에 대한 부담을 덜기 위해서는 개별 종목보다는 지수 추종형 상품으로 접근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것을 우리는 이티에프라고 부릅니다. 저가 매수를 하기 위한 타이밍을 잡기보다는 꾸준한 적립식 투자를 통해 시간의 효율과 운용의 효율을 만들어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리스크 관리 두 번째 요령은 분산 투자입니다. 계란을 한 바구니에 담지 말라는 격언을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분산 투자를 통해 리스크를 관리하는 것, 이것이 바로 포트폴리오입니다. 마지막 리스크 관리 요령은 배당입니다. 최근 배당에 대한 관심이 매우 높고 배당을 위한 이티에프도 출시되고 있습니다. 일 퍼센트에서 삼 퍼센트대의 배당, 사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대의 배당, 십 퍼센트 이상의 배당 등 다양한 포트폴리오를 통해 배당 소득을 창출할 수 있습니다. 손실을 어느 정도는 만회할 수 있으며 배당의 재투자는 복리 효과도 선사할 것입니다. 지금까지 삼십 대가 알아야 할 재무관리, 자산관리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삼십 대의 핵심은 경험과 커리어를 쌓는 것이며 리스크에 대한 경험과 커리어가 가장 중요한 시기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